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개봉할 제품은 바로 또 레진 제품입니다. 오늘 제가 개봉할 이 레진 제품은 XCEED, 엑시드라는 회사에서, 레진 회사에서 출시한 Kid Goku 해서 유년기 손오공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박스는 이렇게 그냥 뭐 제품 이미지가 출력이 되어 있고요, 여기 앞에. 그리고 윗면은 뭐 드래곤볼 일곱 개 그리고 있고, 이게 옆에는 제품 이미지, 그리고 뒤에 뒤에는 뭐 간단하게 Kid Goku 해서 어린 손오공이라고 적혀 있네요. 밑에 보면은 뭐 십오 세 이상 이렇게 적혀 있고, 이거는 뭐 장난감이 아니다 라고 적혀 있는데, 이게 장난감이 아니면 뭐지? 피규어인가? 스태츄인가? 네, 뭐 어쨌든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이제 제 옆에 이렇게 보시면 아오키지, 쿠잔, 페잔트백 이 박스가 아직 그대로 있습니다. 이게 정말 너무 큰데 이거를 뭐 갖다 버려야 될지 아니면 그냥 보관을 해야 될지. 근데 이게 보관하기가 너무 커서 이게 자리를 정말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보관이 힘든데 그냥 버려야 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쉽긴 하지만 뭐 사실 다시 팔진 않을 것 같기 때문에 그냥 박스를 버리는 게 낫지 않나 그렇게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박스를 어떻게 보관하시는지 모르겠네요. 자, 현명한 방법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저한테 좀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제품 바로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엑시드라는 회사랑 이제 엠알씨라는 회사랑 같이 합작을 한 제품인 것 같아요. 자, 요렇게 드래곤볼은 조금 유명한 회사 같던데 이게 XCEED 제품은 제가 처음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열어보죠. 자, 이렇게 열면 역시 포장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도 제가 제품 아오키지를 겪어보니까 이거를 그냥 다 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다 먼저 한번 뺄 거고요. 자, 이렇게 이거를 들어 올려서 빼는 게 맞지 싶어요. 자, 이렇게 맞죠? 어, 뭐 있는데? 뭐지? 자, 일단 뭐 박스는 옆에 아오키지 쿠잔 여기 내려놓고요. 저 요거는 일단 이렇게 놔두고, 이거 뭐지? 자, 이렇게 카드가 하나 있는데, 네, 이게 뭐 카드가 반짝거리네? 정품 증명 카드 그런 것 같아요. 여기 적혀 있는 거 보니까 정품 인증 카드라고 적혀 있고요. 그리고 카드도 재질이 괜찮고 잘 만들었는데, 네, 카드도 좋습니다. 뒷면은 이렇게, 이게 카드가 센스가 있어요. 이렇게 제품 이미지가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이거 잠시 내려놓고, 옆에 내려놓고, 네, 요거를 바로 한번 개봉을 해보죠. 이게 몇 단이지? 하나, 둘, 모르겠는데 일단 열어봐야 할 것 같은데, 아, 이거 움직이나? 하나, 둘, 세 개인가? 네, 어쨌든 개봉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칼을 준비를 해서 이 테이프를 바로 여기 옆에를 끊어버려야겠지? 옆에를 끊는 게 낫겠지? 이렇게 끊어버리고, 그리고 반대쪽도 끊어버리고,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끊어버리고, 네, 반대쪽도 그냥 다 끊어서 칼을 위험하니까. 자, 이렇게 뚜껑을 빼고요. 그리고 오, 여기 보시면 네, 이렇게 손오공이 보입니다. 손오공 대가리, 헤드, 헤드가 대가리가 아니고 머리가 보이죠, 그죠? 자, 요거를 어, 포장 정말 잘 돼 있네. 이렇게 해야 이제 파손이 없는데, 뭐야, 그 아오키지 모델 스타즈 아오키지는 파손 때문에 정말 말이 많았죠. 일단 제 거도 파손이 됐었고, 일단 제가 그 망토에 뭐야 견장은 순접을 했고, 새는 사실 추가로 받았기 때문에 네, 사실 파손이 됐지만 크게 걱정은 없, 없어요. 자, 이것도 테이프를 벗겨내고, 자, 이렇게 벗겨내고요, 테이프를. 자, 보시면 네, 요게 요걸 빼야 되나? 아, 이렇게 나눠지는구나. 자, 이렇게 나눠지는데 일단 보자. 요게 나무, 나무 정말 귀엽다. 네, 나무가 이렇게 있고요. 내려놓고, 그리고 요거는 집인가? 네, 요거는 집이네요. 굉장히 귀엽습니다. 이렇게 네, 집이었고요. 이것도 내려놓고, 자, 그리고 손오공을 꺼내야 되나? 이건 뭐지? 요, 요거는 네, 뭐죠? 일단 오공이한테 끼우는 건가? 일단 좀 이따 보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요거는 뭐야 이거? 꼬리인가? 손오공? 네, 요거는 손오공 꼬리인 것 같, 같습니다. 자, 이것도 내려놓고, 그 다음에 손오공 오공이를 한번 꺼내보도록. 그리고 겁나 이제 꺼내기가 파손될까봐. 아니, 조그만한 거 뭐지? 요거는 네, 이렇게 있는데 뭔지 모르겠네요. 일단 네, 좀 이따 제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작은 게 뭐 자꾸 있네, 자잘한 게.
자, 요, 아, 요게 머리가, 자, 그러면은 이제 손오공만 남았죠? 와, 이거 왜 이렇게 얘가 크구나. 자, 이렇게 일단 손오공을 뺐고요. 이제 여기는 아무도 없지? 네, 다 뺐습니다. 여기 건 다 뺐고, 와, 손오공이 이렇게 있는데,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사실 굉장히 큽니다. 이게 쿼터 사이즈라서 엄청 커요. 와, 이거 꺼져 테이프. 와, 이거 큰데? 좋, 좋습니다. 일단 자, 일단 손오공도 파손이 없, 파손은 없겠죠? 네, 포장 상태를 보니까 파손은 없을 것 같고요. 그럼 요걸 잠시 내려놓고, 조심스럽게 옆에 내려놓고, 그 다음에 뭐야 이거 박스지? 자, 이거는, 아, 맞다. 참, 요게 제가 알기로는 불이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충전기가, 아니 충전기가 아니고 뭐야, 그 파워 어댑터, 전원 코드 이렇게 들어있고요. 근데 저는 사실 그렇게 전원 코드를 주는 것보다는 그냥 건전지로 구동하는 게 나아서, 왜냐면 이 선이 안 닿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건전지가 더 좋은데, 이렇게 전원으로 하는 거네요. 이것도 일단, 저 요거는 손오공이 착용하는 봉이죠. 어, 요건 진짜 그거네. 네, 정말 그 재질의 밧줄이네요. 밧줄. 자, 내려놓고, 자, 그리고 사성구, 여기 사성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별 네 개 박힌 거 안에 사성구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네, 요거는 팔. 이건 뭐지? 이거는, 네, 여기 이렇게 있는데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좀 이따 한번 살펴보고요. 이건 팔이고요. 그리고 내려놓고, 자, 요것도 뭐 팔 같은데, 네, 요것도 반대쪽 팔, 반대쪽 팔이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뭐지? 네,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뭐지? 이 나무 장작 같이, 같이 보이는데, 네, 일단 배경에 꼽는 것 같은데 한번 좀 이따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와, 여기 정말 귀엽다. 여기 보시면 풀, 풀이 이렇게 들어있구나. 네, 풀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풀이, 풀이고요. 풀, 잔디, 잔디죠, 잔디. 여기도 <laughs> 조그마한 나무들, 이렇게 조그마한 나무들이 따로 들어있네요. 저는 이제 사실 배경이 이렇게 있는 제품이 굉장히 예쁜 것 같습니다. 그냥 뭐 발판을 동그랗게 정말 성의 없이 멋없, 멋대가리 없게, 멋없게 그렇게 제작을 하는 것도 많지만, 어, 요거는 뭐지? 구름인가? 네.
이렇게 그 발판이 굉장히 배경으로 디자인으로 배경으로 제작, 제작된 제품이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기는 자다른 거 다 뺐지? 이게 마지막인가? 자, 이렇게 해서 네, 끝이고요. 자, 이걸 조심스럽게 내려놓고 이건 또 옆으로 치우고, 자, 이렇게 해서 개봉을 완료를 했습니다. 보시면 이거는 배경 이렇게 있고요. 자, 이렇게 있는데 지금 정, 바로 그냥 조립을 해볼까? 자, 지금 바로 조립을 해볼까요? 자, 어쨌든 일단 제가 내려놓고 일단 잠시 정리를 한 다음에 이제 조립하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